안녕하세요. 애니쏙쏙입니다. 드래곤볼 Z 후속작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원작자가 직접 참여하지 않은 드래곤볼 GT, 그리고 원작자인 토리야마 아키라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드래곤볼 슈퍼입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지티가 더 낫다, 슈퍼가 더 낫다 이렇게 논쟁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오늘은 두 작품을 비교해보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원치 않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식 설정과 제작진입니다. 드래곤볼 지티부터 가보도록 할까요? 드래곤볼 지티는 드래곤볼 Z 애니메이션의 제작진이 만든 후속작입니다. 하지만 원작자인 토리야마 아키라는 직접적인 스토리 작업에 참여하지 않았죠. 그래서 공식적인 정사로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데요. 반면 드래곤볼 슈퍼는 토리야마 아키라가 직접 스토리를 구상하고 공식 후속작으로 인정받은 작품입니다. 즉, 지티는 비공식적인 후속작, 슈퍼는 정식 후속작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식 전투력과 변신을 논할 때 항상 지티는 인정받지 못하죠. 두 번째는 스토리 진행 방식입니다. 드래곤볼 지티는 드래곤볼 최종화 이후 오 년 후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그렇기에 Z 마지막에 등장했던 우부가 일 화부터 꽤나 성숙한 모습으로 오공과 수련하며 등장합니다. 그리고 손오공은 피라우 일당의 검은별 드래곤볼 소원으로 인해 어린아이가 되어버리죠. 이 검은별 드래곤볼은 지구 전체가 아닌 우주 전체로 흩어지기 때문에 우주를 탐험하며 검은별 드래곤볼을 찾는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드래곤볼의 마이너스 에너지로 인해 등장하는 일곱 가지 사악용을 쓰러뜨리며 드래곤볼을 다시 정화시키는 스토리로 전개되는데요. 확실히 드래곤볼을 중점으로 스토리를 전개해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드래곤볼 슈퍼입니다. 드래곤볼 슈퍼는 마인부를 쓰러뜨린 직후부터 시작합니다. 즉, Z 최종화와 부 사망 사이의 공백을 채우는 이야기죠. 한마디로 우부를 보기 전의 이야기입니다. 슈퍼 세계관은 총 열두 개의 우주가 등장합니다. 우주의 신들, 파괴신 비루스, 천사, 전왕과 같은 신적인 존재들이 등장하면서 세계관이 크게 확장되죠.
그리고 Z 시절 나메크성의 드래곤볼은 명함도 내밀지 못하는 슈퍼 드래곤볼이라는 행성급 크기의 드래곤볼이 등장하며 이를 보상으로 전 우주의 대표들을 모아 우주급으로 대결을 펼치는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덕분에 지금까지 시리즈 파워 밸런스가 엉망이 되어버렸지만 말이죠. 결론적으로 다시 말해서 지티는 기존 드래곤볼 스타일을 유지하면서 감성적인 마무리를 보여준다면 슈퍼는 보다 스케일이 커진 전투와 멀티버스의 설정이 강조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변신 차이입니다. Z에서는 초사이언 쓰리까지 나왔죠? 드래곤볼 지티에서는 그보다 한 단계 높은 초사이언 포가 등장합니다. 기존 초사이언 변신과 다르게 원숭이 형태의 오자루 상태를 기반으로 변신을 한 상태입니다. 사이어인은 달을 보면 거대 원숭이가 되어 변하는 특성이 있는데요. 이 설정을 기반으로 달을 보고 황금 거대 원숭이가 되어 이성을 되찾으면 이 변신이 가능합니다. 스토리에서는 이성을 잃고 폭주하는 할아버지의 모습을 본 팡이 눈물을 흘리는 것을 보고 이성을 되찾아 변신을 합니다. 이 변신은 기존 초사이언과 다른 디자인이기 때문에 은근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변신이기도 합니다. 나는 되게 멋지던데. 다음은 드래곤볼 슈퍼입니다. 드래곤볼 슈퍼에서는 신의 힘을 이용한 변신이 등장합니다. 신의 기는 신이 아닌 자는 느낄 수 없다는 설정이 추가되었으며 초사이어인 갓과 초사이어인 블루가 대표적입니다. 이 변신들은 신적인 기를 활용하여 기존 초사이어인의 변신보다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신의 기를 두르고 있기 때문에 신들과도 맞서 싸울 수 있게 됩니다. 최근에는 힘의 대회 에피소드에서 무의식의 극이라는 변신이 등장했으며 이후 스토리에서는 자의식의 극이, 극장판이지만 비스트 오반 등 여러가지 변신이 등장했습니다. 특히 이 무의식의 극이는 신들마저 도달할 수 없는 경지이기에 굉장히 흥미롭게 본 기억이 나네요. 네 번째는 주요 빌런들을 비교해보겠습니다. 지티에서는 대표적으로 베이비와 사악용이 있습니다. 물론 니로도 장군, 슈퍼 십칠 호 등 매력적인 빌런들이 있지만 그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 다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베이비입니다. 베이비는 치프루인을 멸망케 한 사이어인에게 복수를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사이어인, 즉 손오공과 베지터, 그리고 그 핏줄들을 죽이려 하죠. 특히 행적 중에 조연들을 전부 세뇌시키고 베지터의 몸까지 기생하여 손오공의 전투력을 압도하는 장면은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이 베이비 에피소드에서 슈퍼 사이어인 포와 황금 오자루가 처음으로 등장하죠.
두 번째 빌런은 사악용입니다. 사악용은 종류가 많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일성장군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일성장군은 드래곤볼을 기반으로 나온 빌런이며 마이너스 에너지로 인해 깨진 드래곤볼에서 깨어납니다. 또한 드래곤볼을 모두 흡수하여 모든 사악용의 능력을 사용할 수 있고 전투력은 드래곤볼을 모두 흡수했을 때 초사이어인 포를 능가합니다. 베지터와 손오공이 슈퍼사이어인 포가 되어 합동 공격을 해도 상대가 되지 않았죠. 그 후 베지터와 손오공이 퓨전하여 슈퍼사이어인 포 오지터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제트와는 다르게 금방 풀려버리지만 말이죠. 본론으로 다시 돌아와 일성장군은 마지막 엔딩 울트라 원기옥의 제물이 되기도 합니다. 아마 그래서 더욱 기억에 남는 빌런이 아닐까 싶네요. 그 다음은 드래곤볼 슈퍼입니다. 슈퍼에서는 멀티버스를 설정으로 더욱 다양한 강적들이 등장하는데요. 골든 프리저, 블랙 오공, 자마스, 지렌 등 기존 작품보다 더욱 강력한 존재들이 손오공과 맞서 싸우게 되죠. 여러 에피소드가 있지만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를 꼽자면 극장판 부활의 F로 나오기도 했던 골든 프리저 에피소드와 각 우주의 대표들끼리 모여 싸우는 힘의 대회를 꼽을 수 있습니다. 특히 프리저 편을 꼽은 이유는 프리저가 재등장하여 새로운 신변신을 보여준과 함께 제트 시절을 잠시나마 연상케 했기 때문이죠. 힘의 대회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열두 개의 우주 중 십 우주의 지렌이라는 캐릭터가 등장하는데요. 이 캐릭터는 파괴신보다 강한 전사라는 설정을 가진 캐릭터이기 때문에 임팩트가 꽤 괜찮았습니다. 지렌은 완전한 무의식의 극기가 나오기 전까지 워낙 먼치킨으로 나와서 그 당시 파괴신과 많이 비교되기도 했죠. 물론 최근에는 파워 밸런스가 워낙 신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지렌보다 강한 캐릭터가 몇 나오긴 했지만 저는 극히 개인적으로 지렌보다 강한 느낌을 받은 빌런은 글쎄요. 드래곤볼 슈퍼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기준 계속 연재되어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또 어떤 빌런이 나올지 기대되네요. 결국 지티와 슈퍼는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작품입니다. 지티는 원작 감성과 드래곤볼 초기 모험 요소를 살린 작품이고, 슈퍼는 세계관을 확장하고 신적인 존재들과 전투를 강조한 작품이죠. 그리고 최근에는 드래곤볼 다이마라는 작품이 방영을 시작했는데요. 다이마는 다음에 천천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작품이 더 괜찮다고 느껴지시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